나는 분명히 얘기했다.
아하이요. 천장 let's go.
어? 난 기회를 줬어요.
재물 마스터 이나비.
어? 하나, 둘, 셋, 슛!
무슨 기회?
아, 잠깐만요.
이나비님 비픽으로 온다쓰고.
아, 일단 단법 한번 슛. 좋아요. 단법 한번 갖고요. 가자. 하나, 둘, 셋, 슛!
이나비님하고 바로 풀돌 달리러 갈게요.
그렇지! 저는 분명 기회를 드렸어요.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한테 기회를 드렸으나, 어, 여기냐?
오, 픽뚫인 거 보이는데? 바로 안개의 그레이.
아,
크크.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 이미 신고했습니다. 키키키키윽.
뭘 신고를 해요.
응 황실 치키치키윽. 흐.
픽돌랐구만.
키읔. 스토킹함?
하나, 둘, 셋, 슛!
뚫뚫. 난 오늘 비픽했으니 여유있게 보겠음.
그렇지! 좋습니다.
키키키키키윽.
두 번째 연속으로 떠주는군요.
잉어킹님 제물로 바쳤으니 더블 픽뚫.
오!
유스테아인데요.
오! 나이스.
지시대로 움직이도록.
좋아요. 일단은.
아니 이거 뭐야.
일단은 좋습니다. 하나는 확실이지만.
하흐. 진짜 픽돌이네.
좋아요.
이상한데 진짜 뒤에 시청자분들 거 멸망시킬라고.
하나, 둘, 셋, 슛! 아, 오케이. 일단은 먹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색종이. 아, 아, 괜찮다. 아직 기회는 남아있다. 하나, 둘, 셋, 슛! 아, 잠깐만요. 설마, 설마.
아직은 잘 나온 거.
첫끝발이 개끝발이냐? 하나, 둘, 셋, 슛! 그렇지! 아, 좋아요. 오늘 느낌이 너무나 좋군요. 좋아요.
지은이은 잘 뽑으시네. 나와라.
오케이. 레피랑 물총 싸움 좋군요.
하앗 애가 나와도.
좋아요. 오늘 느낌이 너무 좋아. 하나, 둘, 셋, 슛! 아,
비픽하면 이나 비픽이긴 해.
하나, 둘, 셋, 슛!
일천장 풀도라면 만족하십니까?
그렇지! 오늘 엘리노 누나가 완전 출장을 왔군요. 저희 집으로. 오? 나이스!
아니 이십 분마다 한 번씩 누님이 나오네 키키윽. 너무 잘 나오는데.
좋아요.
아니 키키윽.
거무 오돌까지 완료했습니다.
이백 뽑에도 하나도 안 나온 사람 많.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슛!
이나비님 뽑기 확률 몇인가? 농이 잘 나오는 거 보니 계정 주인이 농인 듯.
아, 삼돌 쉽네요.
혀.
그러면 단복 여덟 번만 할게요.
이건 좀. 우우 쌀쌀쌀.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발. 여섯. 아, 제발요. 아, 제발요. 얍. 아, 진짜. 오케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슛! 아, 안 나오는데? 하나, 둘, 셋, 슛! 그렇지! 뭔 천장까지입니까? 저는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타 베이비.
양호구야 한만더 해다오.
그렇지!
오케이, 끝. 수고하셨습니다. 그냥 뽑아드릴게요, 비키니님. 걱정하지 마세요. 어?
이 주년 유입인데 이분은 몇 강 하시려나.
하나, 둘, 셋, 슛! 아, 오케이. 십 뽑. 아까도 십 뽑이 안 좋았어. 일단 다음 뽑 딱 한 번만 할게요. 바로. 좋아요. 재물 좋았고요. 하나, 둘, 셋, 슛!
수에피 데리고 마추 다시 쳐주셔요.
하나, 둘, 셋, 슛! 그렇지! 비키니님! 그래요. 다들 회피하고 피하실 때 비키니님은 그냥 돌격을 해주는군요. 절 믿고. 좋아요. 아,
나하. 좋아 괜찮아.
좋아. 그래.
싸늘하다. 이나비가 본주를 섬멸해버렸네.
괜찮아요. 아까 제, 제 계정하고 똑같아요.
섬멸 모드 뽑아주신다고요?
어? 하나, 둘, 셋, 슛! 아, 느낌 좋았는데 잠시만요. 안되겠다. 단뽑 다섯 번만 갈게요. 하나,
수레피 뽑아도 연운 없어 쓰기 어려움 유우.
둘, 셋, 넷, 마지막 슛! 아, 까비.
아니뭐야 내시도.
하나, 둘, 셋, 슛! 그렇지! 비키니님! 오늘은 이나비틱의 손을 들어주는군요. 어, 여기? 좋아요. 아, 비키니님 잘 오셨어요. 응? 그래. 하나, 둘, 셋, 슛!
에이 그건 단밤의 꿈이죠.
아, 오케이. 연속은 실패했고요. 일 뽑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 슛. 좋아요. 일 뽑 버렸고요.
이백 뽑 명함 나올 때가 된 듯.
가자. 하나, 둘, 셋, 슛! 아, 왜 그래? 아, 안되겠다. 위대하신 그 색종이님을 부르는 거야. 가자고. 하나, 둘, 셋, 색종이! 아, 잠시만요. 하나, 둘, 셋, 슛!
물음표.
아, 잠깐만요.
데스노트는 실존했다.
아, 잠깐만요. 어디 갔지? 하나, 둘, 셋, 슛! 그렇지! 비키니님!
레피한테 그건 좀. 대리뽑도 두 개 좀 나오길. 어딜 만짐? 가진 게 그것뿐이니 유브.
좋아요. 쉬워요. 어? 하나, 둘, 셋, 슛! 아, 하나, 둘, 셋, 슛! 아, 아, 이거 천장 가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슛! 아, 잠깐만요. 아, 기다려봐요.
차돌할 때까지 다.
하나, 둘, 셋, 슛!
유튜버 내꺼만.
하나, 둘, 셋, 슛! 아, 아, 제발요. 떠주세요. 하나, 둘, 셋, 슛!
키키키육 백삼십에 삼 만든 이나비님이 말합니다. 이백 뽑안에 이 두 개만 먹어도 이.
그렇지! 아, 아, 축하드려요 비키니님.
엄.
네온 스토커 리아트리스 좋아요. 이번에 성향, 그 상향 받아서 좋습니다.
아 물결표 서방님 찾는
하나 둘 셋 슛! 좋아요 비키니님. 오늘도 연속으로 또 주는군요. 좋아요. 아, 쉽잖아. 어, 비키니 나는 이백 뽑, 이백 뽑 천장 안에 사 뽑을 만들어주는 사람이야. 하나 둘 셋 슛! 아, 까비. 이 연속에서 멈추네. 하나 둘 셋 슛! 아,
엄청 잘 나온 건데 키키윽. 자기는
하나 둘 셋 슛! 봐봐요. 비키니님이 날 믿고 행동했잖아. 비키니님이 이응 이응 했잖아. 날 믿고 행동하니까 이백 뽑에 그냥 찍어주잖아 그냥.
와우. 너무 매워요.
응? 오케이, 끝. 비키니님 제가 해준다고 했죠. 축하드립니다. 잉어키님 날 믿어. 하나 둘 셋 슛! 얘기했죠 잉어키님. 잉어키님은 날 믿고 있잖아.
와 부자다 부자.
어? 아,
와 십 분 만에 나오면. 물음표. 은게이. 야키. 게이. 하필 게이가.
아 축하드려요.
키키키키키윽.
아이, 그레이 이번에 상향 받아서 좋아요.
물음표. 키키키키키.
단법 한번 갈게요. 슛. 좋아요. 재물이고요. 하나 둘 셋 슛! 아, 하나 둘 셋 슛! 아,
물음표.
하나 둘 셋 슛! 하나 둘 셋 슛!
펄떡펄떡. 느낌이 이상하다.
하나 둘 셋 슛! 그렇지. 잉어킹님 나쁘지 않아. 어, 좋아요.
그렇게 말을 잇지 못하는 이나비였다.
잉어킹님 축하드립니다. 명아. 하나 둘 셋 슛! 아, 하나 둘 셋 슛! 아, 이나비 일 원칙이 포카드가 뜨면은 그 다음에는 무조건 오성이 떠요.
길일 무료 뽑기 제물로 쓰는 게 어때요?
지금 보이시죠? 포카드 아리네스가 네 명이나 있어요. 다음에는 무조건 떠요. 하나 둘 셋 슛!
과연 디디긋.
하나 둘 셋 슛! 아, 일단 일 뽑 재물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그지 잉어키님.
나와 이나비의 역사 깊은 관계 믿고 있어.
난 근데 내가 늘 대리뽑기 하는데 난 진짜 단뽑에 뭐가 있나봐.
물음표. 오. 단포신이야.
어디로 가고 싶니?
단뽑신.
아니, 누, 누나가 왜 여기서?
형 불렀냐?
아니, 누나가.
아.
하나 둘 셋 슛!
아, 하나, 둘, 셋, 슛!
아직 무난해.
좋아요. 이거 봐.
잉어킹에서 갸라도스로 진화하겠다.
아, 뒷심까지 봐야 돼요. 지금은 시기상조야. 아,
키키키키키윽 이번에 또 누굴 접히시나요?
속, 속조쿠가?
물음표.
하나, 둘, 셋, 슛!
후알베마저 폐사시켜버려는 이나비.
단법 네 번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한테서 내 냄새가 난.
하나, 둘, 셋. 네, 좋아요. 무조건 또 이제 하나, 둘, 셋, 슛!
뽑음?
아, 하나, 둘, 셋, 슛!
무조건 떠요.
하나, 둘, 셋, 슛! 아, 하나, 둘, 셋, 슛!
더 침울한 건 앞에 두 사람은 잘 뽑는 게 뼈아프다는 거임. 이 정도까지 비키니님이 잘 뽑힌 거라는 걸 보여달라고 한 게 아니었어.
하나, 둘, 셋, 슛! 그렇지! 여기서 황금손만 띄우면은 바로 그냥 가라앉힐 수 있어요.
레피아 여기 가라앉고 있는데? 이나비 역시 믿고 있었다고.
정의로운 인간들아.
오. 너
안녕하세요. 네.
그란한테 따잇당한 이나비면 개추 키키키요. 이분인가요?
하나, 둘, 셋, 슛!
이제 뽑기 시작하시는 거죠?
봐봐요. 오, 좋아요.
이런 날도 있는 거지. 오, 이제 시작인가?
해결돼. 아, 헉, 다행이다.
스알은 잘 뜨네 키우. 와, 첫 뽑부터 바로.
아, 다행이에요. 하나, 둘, 셋, 슛! 봐봐요. 잉어킹님. 이천 장에 삼, 어, 세 돌 해준다고 했죠? 어, 여기네. 좋아요. 잉어킹님, 쉽지? 하나, 둘, 셋, 슛! 아,
이제 그만이다.
하나, 둘, 셋, 슛! 그렇지! 잉어킹님, 저를 믿으셨군요. 그래.
승부사. 아, 물결표 어차피 재화 많다고. 진짜 잘 뜨네.
뭐냐? 셀리아 축하드려요. 아, 이거는 나쁘지 않아요. 셀리아 삼 돌. 삼 돌에 에스피 감소가 있기 때문에 나 나쁘지 않아. 어. 이거는 그냥 딱 평타.
아, 어 키키유.
아, 이건 진짜 평타예요. 물론 픽돌 떠서 좀 그렇긴 한데 평타야, 평타.
키키키키키키유. 키키키유. 하나만 뽑읍시다.
어?
키키키유.
아, 진짜라니까. 가자.
쌉인정.
딱 평타야, 이건.
저거 차피 십이 성별에 넣은 거라 필요했던 거임 이응응. 키키키키키키키키유.
하나, 둘, 셋, 슛!
라고 할.
그렇지! 잉어킹님! 어때요? 쉽죠, 게임?
여러분 보고 계시죠? 믿음으로 가는 겁니다. 왜 이렇게 잘 나와?
그래, 끝났어. 수고했어요.
물음표? 와, 왜 이렇게 잘 나와?
잉어킹님, 어때요? 쉽죠?
많이 안 뜨면 두도라고 그냥 황실해야지.
들어가자. 네, 그게 맞아요. 하나, 둘, 셋, 슛!
시작됐다.
이지.
단법 두 번 가보도록 하죠. 하나. 좋아요. 하나, 둘, 셋, 슛! 아.
뽑기 망해서.
하나, 둘, 셋, 슛! 하나, 둘, 셋, 슛!
그래 믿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셋!
시작이 이상한데. 수레제는 다섯 돌 이어.
하나, 둘, 셋, 슛! 아, 좋아요.
수레피는 세 돌.
데디니, 날 믿고 행동해.
과연.
아.
한정캐도 가로로 나옴? 피 백법 일 돌아보았습니다.
하나, 둘, 셋, 슛! 아. 하나, 둘, 셋, 슛! 아.
오늘은 데디님이신가?
하나, 둘, 셋, 슛! 아. 하나, 둘, 셋, 슛! 그렇지, 데디니.
키키유. 롤은 끄셔도 될 듯 키키유. 킥돌?
<gasps>
나비님 수레피도 다섯 돌 필수인가요? 삼백 뽑 세 돌 겨우 했다.
하나, 둘, 셋, 슛! 아, 잠깐만. <gasps> 하나, 둘, 셋, 슛!
남아있던 사케가 어디 있더라.
아. 하나, 둘, 셋, 슛!
이렇게 한 명을 암살하시는군요. 이렇게 대낮 음주롤을 하시는 데디님.
하나, 둘, 셋, 슛!
규야.
아. 하나, 둘, 셋, 슛! 아. 하나, 둘, 셋, 슛! 그렇지. 데디니, 우리는 뒤끝발이 좋은 것 같아.
키키키키윽 키키키윽.
첫 봤다.
제발. 극가나?
오!
근데 지금 몇 돌임?
나이스. 다행히 명함.
키키키키키윽.
하나, 둘, 셋, 슛!
남은 거 십 홉에 하나씩 먹으면 되긴 해.
하나, 둘, 셋, 슛!
내 자기 계정 아니라서 쉽겠지.
그렇지. 무슨 소리예요, 데디니. 내가 얘기했죠.
오늘은 키키윽.
이십 뽑에 하나씩만 먹으면은 그냥 삼 강 찍어버린다고.
아까 겜 쉽다던 사람 어디 갔노? 일 번 마 다음은 십 번 마야?
아.
하드한데요? 하드. 레피 몇 돌 해야 해요?
하나, 둘, 셋, 슛!
네 키키윽.
하나, 둘, 셋, 슛!
이백 뽑의 명함은 아니 된다. 최소 세 돌. 교환하고. 황실 두 개 써주셈. 커피 하나랑.
황실 두 개 써달라고요?
키키키키키윽. 황실 두 개 마무리 키키키키키키윽.
황실 두 개 쓰셨는데요?
뭐야 슈발 언제 썼었거. 좆됐다. 거 페이백 받고 더 가보죠.
페어백 받고. 하나, 둘, 셋, 슛!
하나, 둘, 셋, 슛!
음 역시 오늘 달이 아니야.
아.
확률 건드린 듯.
하나, 둘, 셋, 슛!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제가 얘기했죠? 뽑고 페어백, 뽑고 페어백.
점심시간.
아,
이제부턴 깡따이아입니다. 깡깡깡.
뉴잘먹, 예, 뉴잘먹, 예, 뉴잘먹이 떠, <laughs>
키키키키키키키키키. 유절먹 소리 하면 아, 레피 동생 유티예요. 이런 이런. 물음표. 때릴 겁니다. 잘가. 내가 뽑을란다. 어서오게 자네 처음이지. 스토파레 키키키키키. 콜라님 음 여기서 터지면 키키키키윽. 재물 다음은 뭐다.
하나, 둘, 셋, 슛! 아. 하나, 둘, 셋, 색종이. 아. 잠깐만요. 이분 이상한데요. 하나, 둘, 셋, 총호요. 하나, 둘, 셋, 슛! 아.
아내분한테 말 좀 해줘요. 좀 나오라고.
좋아요. 어?
흔들흔들 덜렁덜렁.
좋아요. 아, 다행입니다. 하나, 둘, 셋, 슛!
사형대는 아닌가 보네.
하나, 둘, 셋, 슛! 하나, 둘, 셋, 슛! 잠깐만요. 이분도 살짝 삘이 안 좋은데 단뽑 여덟 번만, 여덟 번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작질이 확실해. 첸도 안 나온다고 난리났음 키키키윽.
단뽑. 하나, 둘,
팔십 뽑에 하나 넣어놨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안 나온다는 걸 누구누ንም.
여덟. 오케이. 하나, 둘, 셋, 슛! 그렇지! 좋아요. 응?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 본주님 축하드려요.
게이라니.
이번에 상향받은 나르타스 축하드립니다.
날타. 다리 참 박네 그려. 기억은.
하나, 둘, 셋, 슛! 아, 하나, 둘, 셋, 슛! 그렇지!
So perfect. 말이 필요 없는
좋군요, 콜라님.
좋다.
아, 하나, 둘, 셋, 슛!
그래도 안 씀.
하나, 둘, 셋, 슛!
제이든이 울고 있어요. 시작이 반이다. 이제 시작하자.
일법 슛!
일법 채우조 백이십구 크흠.
오케이, 그 의견 받아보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슛! 그렇지! 좋아요.
레피야 내가 간다.
오! 하나, 둘, 셋, 슛! 그렇지! 콜라님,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그냥 뽑아줘요.
오.
아, 그렇지.
오.
하나, 둘, 셋, 슛!
세돌 어쩔 수 없구만.
아.
보자 보자.
하나, 둘, 셋, 슛!
맵다. 풀돌이 진리지.
아. 기다려봐. 하나, 둘, 셋, 슛! 아.
그걸 믿네.
하나, 둘, 셋, 슛! 아, 잠깐만요. 하나, 둘, 셋, 종호형!
종호형 불러.
음, 종호형 괜히 불렀고요.
유. 참지 마세요.
하나, 둘, 셋, 슛! 그렇지. 봐봐. 원래 이백 뽑 이상일 때 막판 스퍼트지.
막판 스퍼트.
응? 네. 하나, 둘, 셋, 슛! 그렇지.
답장이라니.
좋아요. 아. 글레이시아 뉴절머, 예, 축하
뉴절먹. 징걸 맞네요.
드립니다.
한 대 빨고.
네. 하나, 둘, 셋, 슛!
현재 삼 승 이 패 진행 중. 로비용으로 씁니다.
하나, 둘, 셋, 슛! 아.
키키.
하나, 둘, 셋, 슛!
주님 오늘도 한 명 보냅니다.
본주님 포기해, 이제. 하나, 둘, 셋, 슛!
할 수 있다 이나비티.
그렇지!
마지막까지 갑시다.
좋아요. 여기서 두 장 뜨면은 진짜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오백 뽑판 나보다 좋잖아 한 잔을.
<gasps> 다행입니다. 일단은 다행이야. 가자. 궁선님 갑시다. 하나, 둘, 셋, 슛! 좋아요. 처음부터 안타를 치는군요. 좋습니다.
유비의 가호.
아,
과연 결과는? 파울이었다고 한다. 오늘 나온 패키지는 과금할만 하려남.
축하드립니다. 다음 달에, 다음 달 픽업.
뉴. 그래도 명함은 좋지 저거.
뉴절먹의 다음 달에 픽업입니다. 십 뽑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슛! 아. 하나, 둘, 셋, 슛! 하나, 둘, 셋, 슛! 아, 치트키 써야겠다.
레피라 레레레레레레레레레 레피
네, 치트키 써드렸고요.
퐁퐁퐁 징 엉.
하나, 둘, 셋, 슛! 그렇지. 제가 얘기했죠.
키키유.
치트키는 어쩔 수 없어.
나비님 힘 벌써 다 빠지셨나요?
어? 아니요. 여기가 아니야?
아동 추행하고 엘리노어 보니 좋아?
오케이. 오케이.
자꾸 숨겨.
좋아요. 하나, 둘, 셋, 슛! 그렇지. 어, 좋아요. 어, 나쁘지 않은데? 하나, 둘, 셋, 슛! 아, 오케이.
근데 비틱할수록 누군가는 울.
하나, 둘, 셋, 슛!
아까 한 분 이미.
아. 하나, 둘, 셋, 슛!
키키키으.
아. 하나, 둘, 셋, 슛! 그렇지. 좋아요, 궁선님. 오늘은 궁선님이 저한테 비틱비를 내셔야 되겠군요.
가능할 거야 믿어. 오호.
아.
언어는 좀 쫄리네 나비님.
하나, 둘, 셋, 슛! 아.
백법의 새돌림.
하나, 둘, 셋, 색종이. 그렇지. 역시 색종이님. 해줄 때는 해주시는구만요. 좋아요. 제발요. 아. 하나, 둘, 셋, 슛! 아. 잠깐만요. 이거 첫끝발이 개끝발이야?
이렇게 비틱비를
하나, 둘, 셋, 슛! 아, 제발요. 하나, 둘, 셋, 슛! 아. 기다려봐, 안 되겠다. 하나, 둘, 셋, 슛! 단법 아홉 번 갈게요. 큰 결심을 해야 될 것 같아.
영차 영차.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져. 안법의 이나비.
오케이. 재물이었어요, 사실. 하나, 둘, 셋, 슛!
비디그.
하나, 둘, 셋, 슛!
경고 먹는다.
그렇지. 아, 아, 좋아요.
버슨데어오야.
오!
암살은 이나비. 마지막에 쌍난.
좋아요. <gasps> 선생님! 비택비다.
오르가즘이 효과가 있었네. 이. 와우. 어. 미. 오키키키키키키윽. 와 미친. 물을 삼 개나 뿜어버리네. 치은. 물음표. 물음표. 치치치치치치치치티읒. 세 개. 와 바로 끝. 미음 치읒. 유튜브 각 떴냐.
좋습니다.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 일 분만 할게요.
스미스 재물을 벌써 구하네. 독하.
슛. 가자.
백꼽이라 했다.
하나, 둘, 셋, 슛! 하나, 둘, 셋, 슛! 하나, 둘, 셋, 색종이.
저번에도 그랬어.
하나, 둘, 셋, 슛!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비상. 하나, 둘, 셋, 슛! 확률 봐야겠다. 하나, 둘, 셋, 슛! 하나, 둘, 셋, 슛! 그렇지. 믿고 있었잖아.
진짜 따먹으면 다 나오네.
좋아요. 봐봐. 잘 뜨잖아. 하나, 둘, 셋, 슛! 아.
이제 평
하나, 둘, 셋, 슛! 그렇지. 보셨어요? 여러분들도 안 나온다 싶으면은 먹고 오세요.
진짜야.
아. 하나, 둘, 셋, 슛!
그만 보고 싶어 나비님.
아.
백꼽의 명함을 얻었다.
하나, 둘, 셋, 슛! 하나, 둘, 셋, 슛! 내가 얘기했지. 먹고 오란 말이야. 어? 좋아요, 본주님.
이제 도전. 나오실 차례.
하나, 둘, 셋, 슛!
백팔십 뽑의 한돌이라 포기.
아비. 하나, 둘, 셋, 슛! 하나, 둘, 셋, 슛! 하나, 둘, 셋, 슛! 아, 제발요. 하나, 둘, 셋, 슛! <coughs> 하나, 둘, 셋, 슛!
하나만 뜨면 평타다.
그렇지. 좋아요.
킥. 십 번 마드가자.
평타 좋습니다.
물음표.
평타고요. 너무 좋아요. 하나, 둘, 셋, 슛! 아. 하나, 둘, 셋, 색종이. 아, 오케이. 원주님, 이거 바꾸도록 할게요.
에.
이 정도면은, 네.